역함수는 따로 보충해버릴까? 1207번 보자. 원의 방정식.
뭔가 이 책을 풀면 진짜 풀기 싫은데 어떻게 해야
원의 방정식 잘 봐. 1207번 205쪽이야. 205쪽 잘 봐. 세 점이 나왔을 때 원의 방정식 어떻게 구하니? 세 점이 나왔을 때 일반형, 표준형.
<clears throat> 일반형.
일반형은 뭐죠?
AX 제곱.
헷갈려요.
야, 너 이차함수 일반형이 뭐야? 말해봐. 그것도 헷갈려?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B가
그냥 펼쳐 쓴 걸 일반형이라고 그래.
아,
표준형이 그
이게 이차함수의 일반형을 잘 헷갈리니까 지금 일반형이 나오면 헷갈리는 거야. 펼쳐 쓰는 걸 뭐라고?
일반형,
묶어 쓰는 걸 뭐라고 그래?
표준형,
<laughs> 알겠지? 그러면 이렇게 좌표가 나왔을 때는 선생님 뭐라 했어요? 일반형 쓴다 그랬어? 표준형 쓴다 그랬어?
일반형.
일반형. 일반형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ax 더하기 by 더하기 c입니다. 이 식 알아볼라. 이게 일반형입니다. 외워야 돼요. 못 외우면 못 풀어요. 대입해서 구하시면 돼요. 그냥 일반적인 점이 나왔을 땐 뭐 한다고 여기다? 그냥 대입이야. 그냥 개고생 하라는 얘기야. 알겠지? 근데 학교 시험에 은근히 잘 나와. 왜? 시간 많이 걸리니까.
일반형.
이게 앞 페이지에 1번으로 나온다. 거의. 2번. 그 정도에. 그럼 이게 한 문제 풀다가 아이 그지 같네. 이게 만약에 숫자가 분수 나와봐. 아우, 멘탈이 흔들거릴 거야. 그때부터. 내가 제대로 풀고 있는지 모르겠고. 답은 자연수야 근데. 와, 난 분수 나왔는데.
약분이 다야지.
그치. 뭐 더하면 통분 되겠지. 뭐 이렇게 하면 되지. 얘 먼저 대입하면 뭐야? C가 몇이란 얘기야? 0입니다. 2 대입하면 4 더하기 4 더하기 2a 더하기 2b는 0입니다. C가 0이니까 4 대입하면 16 더하기 4 마이너스 4 더하기 2 더하기는 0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립방식 풀어서 A값 B값 구하면 식 완성. 정리 좀 할까? 둘이 빼자. 빼면 마이너스 12는 플러스 6a가 0이네요. A가 2네. A가 2 집어넣으니까 B는 몇입니까? 8, 8, 12, 12, 마이너스 6이네요. A값, B값, C값. 식 완성.
원리 알겠니? 이거 까먹으면 안 된다. 어? 완전, 완전. 기본형, 기본형. 생 기본형이란 얘기야. 알겠니? 일반형과 표준형을 구별할 수 있니? 너는 그 얘기입니다. 일반형과 표준형을 너는 구별할 수 있겠니?
알 수 있어요.
원점을 지난다. 0,0을 지나니까 대입하면 성립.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 야, X축과 만나는 원점 지나는 건 맞아. 선생님 말했지? X축과 만나는 점 어떻게 찾는다고 그랬지? 떨어져! 왜 붙어서 장난치고 있어?
아니, 발이 너무 작아서.
어쩌라고 진짜 네 발 작은 거라.
아니, 얘 발이 작다고.
<laughs> 아, 얘 발이 작다고? 아.
설마 제가 제 발 작다고 그러고.
그니까 내 발이 작는데요. <laughs> 야! 눈 떠! 정말 떠! 빨리 떠! 더 떠! 야, X축과 만나는 점 어떻게 구해? X축과 만나는 점.
X축과 만나는 점을 찾아요.
아무도 못 구해. X축과 만나는 점 어떻게 구해?
0 대 1?
머리다.
Y에다가요.
네, 이렇게 구하면 돼요. Y에 0 넣으면 돼.
멋있다.
Y에 0 넣고 대입하면 되잖아. Y에 0 대입하는 거야. X축과 만나는 점은 제발 좀 기억해라. 이거 못 구해서 틀리지 말고. 그럼 뭐야, 좌표가? 0, 맞지?
네.
0. Y값은 0이니까. X에다 마이너스 2 넣으면, X에 마이너스 2 넣어봐. 마이너스 2 넣으면 어떻게 되니? 아무도 대답 안 해.
0이요, 0. 0이요, 0.
0이라고?
아니에요?
아, X값 안, 맞아. Y값 0이 당연히. <laughs> 바보 아니야? Y값 0인 걸 또 찾고 있어. 거리 구하래. 몇 칸이야?
두 칸.
2. 맞네. 디귿. Y는 X 더하기 4가 원을 4등분한다. 야, 원을 4등분한, 2등분이네. 원을 2등분한다는 게 무슨 말일까?
원래 중심지간다.
그렇지. 중심지란지 확인하라고. 야, 중심 뭔데?
마이너스 1,3.
대입하면 성립하죠?
네.
잘 봐. 가끔 이것도 물어봐. 어떤 직선이 원을 4등분합니다. 이게 뭔 말이야? 두 직선의 교점이 중심이란 뜻이야.
네.
이렇게 기억해야 돼. 두 직선이 다 원 중심을 지난다. 4등분도 가끔 나와. 가끔. 원의 넓이를 4등분한다? 뭔 말이라고? 두 직선이 원의 넓이를 4등분한다? 두 직선의 교점이 중심.
중심.
원의 중심. 두 직선이 둘 다 중심을 지난다. 이렇게 판단하면 돼요. 1208번. 기역.
기역.
네.
이것과 중심이 같대.
아니, 디귿이요, 디귿.
중심이 같다 했으니까 얘를 뭘로 바꿔야 돼? 표준형으로 바꿔야 돼. 맞아?
네.
3 더하기 1 더하기 4. 8이네. 내가 구할 중심은 뭐란 얘기야? 1, 마이너스 2란 얘기입니다. 중심이 같다. 중심이 같고 3, 마이너스 1을 지나는 반지름. 그러면 이거랑 얘를 지난대. 중심에서부터 어떤 점까지 거리 구한 게 반지름과 똑같으니까 계산하면 4의 제곱에 3의 제곱이니까 5입니다. 반지름 5 맞네. 그래서 기역은 맞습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3일 때 그냥 표준형 바꿔서 반지름 길이 구하라는 얘기야. 니은은 표준형 바꿉니다. x-2의 제곱 y-1의 제곱 넘기면 2k-8 더하기 4 더하기 1이니까 더하기 5. 얘가 반지름의 길이가 3이니까 루트 붙이면 되겠죠? 루트 2k-8 플러스 5가 3입니다. 됐죠? 양변 제곱하면 2k는 넘기니까 6, k는 3. 어? K가 틀렸네? 나 왜 계산 틀렸니? 동그라미 써있는데? 뭐 틀렸어? 2k 빼기 8 맞죠?
제,
더하기 5 맞고.
제곱.
아, 제곱에서 9 안 했다. 어우, 똑똑해. 12, 6이네요. 디귿! 뭐라 써있어? x제곱 더하기 y제곱 4ax 4y 5a제곱 2a 마이너스 11은 0입니다. 이것이 나타내는 도형이 원이 되기 위한 정수 a의 개수. 원이 되는 조건 설명했잖아. 원이 되는 조건은 표준형을 바꾸는 거야. 표준형. X제곱과 y제곱의 개수가 같으면서 같아 안 같아? 같지? 얘를 뭐로 바꾸라고? 표준형. 표준형. 넘기면 마이너스 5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1. 이쪽에 뭐 더했어? 4a제곱. 이쪽에 뭐 더했어? 더하기 4. 됐어? 이 부분이 0보다 크다가 원이 되는 조건입니다. 이게 r제곱짜리잖아. 기억 안 나?
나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a에 플러스 15가 0보다 크다. 마이너스 곱해서 인수분해서 답은 사이값이다. 몇 개니? 뺀 다음에 1 더 1. 뺀 다음에 1 더 빼죠. 7개다. 맞네요. 알겠어? 뭐만 할 줄 알면 돼? 표준형. 원이 되는 조건은 표준형 바꿨을 때 봐봐. 표준형 바꿨는데 이런 게 말이 되니? 표준형 바꿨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3이 써있어. 이걸 만족하는 xy 값은 없잖아, 죽어도. 뭘 째려봐. <laughs> 알겠어? 됐나? 1210번으로 갑시다. <clears throat> 세 직선으로 만났을 때, 세 직선으로 둘러싸인 삼각형 외접원의 방정식. 잘 봐. 다 교점 구했어, 안 구했어?
됐어요.
구하면 힘들다 그랬지? 세 직선으로 만났을 때 삼각형은 수직인 걸,
선생님 찾았는데 그다음 어떻게 해요?
수직을 찾아!
그 교점을 구해.
봐봐! 얘랑 얘랑 수직이죠?
네.
그럼 그 점이 이 점이란 얘기야, 이거 수직이니까.
네.
그러면 이 점만 이 점만 알면 이게 빗변에 뭐가 돼? 직각삼각형 빗변의 중점이 외심이라고.
그니까요.
그러면 얘랑 얘랑 교점은 구해야 돼. 다른 방법 없어. 이렇게 교점이 여기고 이렇게 교점은 여길 거 아니야, 당연히. 이 교점은 아닐 거 아니야. 얘랑 얘랑 교점은 아니야, 얘가. 이거니까. 맞아, 맞아. 그러면 교점 푼다. 그지 같네.
그쵸?
대입법으로 풀자. x는 5y니까. X는 5y니까 15y 마이너스 2y 더하기 13은 0이네요. 13y는 13이네요. Y가 몇이야?
아, 예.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x는 몇이야? 마 5네요. 이게 좌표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이겠죠. 그리고 이렇게 푼다. Y 대신에 마이너스 5x 집어넣으면 돼. 이번에는 집어넣는다. 마이너스 15y 마이너스 2y. Wow. Really? 숫자가 왜 그지 같아? 마이너스 17y는 나 뭐 계산 틀렸니?
네.
계산 틀렸겠지?
아, 선생님 학원 갔을라나? 어떻게 나 너무 나한테 소홀해.
Y자리에 집어넣어야지. Y자리에 마이너스 5x 집어넣어야지. 이상한 소리야 없어. 그럼 10x는 13. 13x가 마이너스 13이니까 x가 마이너스 1이야. x에 마이너스를 넣으니까 y는 5입니다. 그래서 이 좌표가 마이너스 1,5야. 알겠어? 이렇게 안 하면 개고생해요. 세 직선이 삼각형을 이룰 때 그 외접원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나오면 교점을 다 구해서 일반형에 대입하면 그 문제는 5분 이상 걸리는 문제에서 포기하게 돼, 중간에 애들. 일반형으로 구하기 나오려면 좀 편해야 돼, 좌표가. 알겠지? 그러면 보통은 어떻게 주어진다? 두 직선이, 하나는 두 직선이 수직으로 나와. 그러면 그래서 외심을 기억하라는 얘기야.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중점이 외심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 수직으로 만나는 점 말고 나머지 두 점만 알면 이 반지름을 구할 수 있다고. 뭔 말인지 알아들어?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까지 길이가 반지름이니까 중심 뭐야? 뭐 굳이 중심까지 구할 필요 없지. 뭐 반지름만 구했지? 뺀 다음에 제곱, 4의 제곱. 뺀 다음에 제곱, 6의 제곱. 루트 36. 36 더하기 16. 50인가? 52는 2루트 13인가? 그래서 지름이 2루트 13이니까 반지름은 루트 13입니다. 알겠어? 듣는 거야, 마는 거야?
뭐 있어요?
듣고만 있으면 어떻게 봐야지.
있어요.
그 다음에 1211번 봅시다. 아, 더럽게 자네, 진짜. 잘 왔어? 어? 왜 학원을 잘 오냐? 미쳐버리겠네. 어? 남 탓하지 마, 너 탓하지 마. 남이 자든, 어? 자기가 안 자면 되는 거지.
학원에 떠는 진짜로 방송하지 말고.
자러 왔냐고! 제발 밤에 뭐 하는지 몰라, 이것들이. 잠도 안 자고. 학원에서 자, 학교에서 자. 왜 밤에 잠을 안 자? <laughs> 대체. 어?
잠 잘 자. 저 어제 8시 반에 잤어요.
그렇게 너무 일찍 자지 말고 또. <laughs> 사람이 바보 돼요. 알겠지? 그만 좀 자. 진짜 자러 왔냐? 왜 자 하고 나서? 진짜, 정말 피 같은 돈, 그리고 시간 안 아까워? 자신의 인생에 이 시간에 계속 계속 잘 거야?
어? 얘 좌표가 나왔지? 근데 우연히 얘가 수직인지 확인해봐.
아이, 수직일 거예요.
아, 점 찍어봐, 한번 대충. 기울기를 확인하면 되긴 하는데 6,0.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인 점을 주어지진 않아. 일반적인 점이 주어질 때는 하나가 0,0이야 거의 대부분. 그때는 수직인 조건 확인하지 마. 그냥 대입해서 풀어. 알겠지? 얘는 오씨 그지 같네? 그러면 4,6 1, 2, 3, 4, 5 6 4,6 1, 2, 3, 4 여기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2,4 4,6이지? 6 마이너스 2,4 여기. 어? 느낌상 누가 수직처럼 보이니? 대충 그렸더니 얘가 수직처럼 보이지?
그래요.
설마 여기는 아닐 거 아니야? 느낌상. 맞지? 그러니까 확인하면 되지. 4,6과 6,0과 여기가 마이너스 2,4니까 얘 기울기 구해. 기울기 뭐야? 4 더하기 2분의 6 빼기 4야. 3분의 1인가 6분의 2니까 얘 기울기 구해. 6 빼기 4분의 0 빼기 6이죠.
마이너스
어, 수직이네. 확인했잖아. 그럼 얘가 중심이잖아. 끝. 이렇게 마무리하면 된다고. 빗변의 중점은 외심. 안 푼다. 여기서부터는.
2, 4.
반지름 구할 수, 이거 지름이니까 반지름 구할 수 있잖아. 알겠어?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시면 돼요. 진짜 이거 진짜 대놓고 이렇게 안 하면 되게 오래 걸립니다. 아시겠죠?
네.
1221번을 보자. 이거 하고 마무리할게요. 제발 좀 이제 특히 광남, 자양, 대원 이 새놈 학교 공부 안 해? 어? 다음 달이 시험인데 진짜 한 달도 안 남았어 이들은. 어쩔 거야 진짜. 맨땅에 헤딩할 거야?
맨 땅에 헤딩
맨땅에 헤딩하면 얼마나 아플까? 맞지? 공에다 헤딩해야지.
사도세자가
사도세자가 된다 갑자기. 보세요. 숙제해와. X축과 이거에 동시에 이걸 지나고 X축과 4x 빼기 3y 더하기 12는 0과 동시에 접한다.
원이 두 개다. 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 구하래요. 두 원의 중심 사이 거리, 중심 거리. 잘 보세요. 상황을 이해하려고 그래프를 그리는 겁니다. 이 직선은 마이너스 3,0을 지나고요. 4,0,4를 지나네요. 이렇게 지나는 직선입니다. 이 직선과 X축, 그런데 3,0을 지난대. 3,0 이 점을 지나면서 이 노란 선과 접하는 원을 그리래요. 접해야 돼.
요렇게.
이렇게 지날 것 같지. 근데 잘 봐. 이 점을 지나는데 X축과 얘랑 접해야 돼. 그럼 당연히 이렇게 그려야지. 이렇게.
그쵸.
즉 얘가 중심이 좌표가 된다는 얘기야. 중심좌표가. 중심좌표가 뭐가 된다는 얘기니 아이들아?
3,2
3, 뭔진 모르겠지만 있겠지. 3,a라고. 그러니까 내가 구할 중심은 3,a야 무조건. 그러니까 a만 두 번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인정해 안 인정해? 그럼 하나의 원은 어디 있을까? 밑에 있겠지? 이렇게. 3,0. 얘도 3,a야. 그냥 a로 놓으면 돼요. 결국 중심 중에 하나는 알아내야 돼요. 잘 봐라. 이 노란색 원의 반지름은 뭘까요? 3이야 a야? X축에 접하는데 A죠.
A죠.
그러면 잘 봐. 이 직선과 접한다 했으니까 이 직선과 접한다는 조건 뭐 사용한다? D는 R 사용한다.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돼요. 아, 3,a에서 이 직선 구한다. 4의 제곱에 3의 제곱에 절대값 대입 12 빼기 3a 더하기 12가 반지름 절대값 a랑 같습니다. 절대값 a로 써야 됩니다. 그냥 a로 쓰면 서술형이면 깎아요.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어떻게 알아? 네가?
네.
알겠죠? 계산하면 24 빼기 3a의 절대값이 5의 절대값입니다. 이거 어떻게 풀래? 양변 제곱하지 마.
네.
그냥 풀어. 24 빼기 3a는 5a. 두 번째는 한쪽에 뭘 붙이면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면 돼요. 이렇게 해서 두 번 풀면 돼요. 8a는 24, a가 몇이야? 3. 마이너스 2a, 2a가 마이너스 24, a는 몇이야? 마이너스 12. 그래서 이 좌표가 뭐다? 3, 마이너스 12가 되는 거고 이 좌표는 뭐다? 3, 3이 됩니다. 거리
15.
정답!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시면 돼요. 알겠니?
네.
숙제는 야, 원 끝내오시고요. 오케이? 집합 안 한 거 있지? 그거 마무리해와. 알겠지?
저는 이거 끝내와요, 저희는?
프린트 마무리라고. 어? 그것밖에 없어. 그거라도 해, 이제. 해! 제발 좀. <laughs>
쌤, 저희는 이거 끝내고 오는 거예요?
그거 끝나고 집합 안 한 거. 다 했어? 다 했으면 명제 좀 풀고. 스태프는 안 해. 안 할 거야. 넌 스태프 풀러와.
무섭다.
숙제를 너무 안 해와서 그래, 지금.
명제는 해놨는데.
응? 명제 해놨다고?
네.
세상에
책 안 갖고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원하고 지금까지 마플 안 된 것 좀 마무리 좀 해.
이거 다, 아니 그 뭐지? 명제 이거 다시 풀었을 때 한 3개 정도
그래, 최대한 많이 해와. 알겠지?
3개 정도 빼고 다 맞췄어요.
잘했어.
저거 뭐야?
잘해와, 숙제 이번에는. 어? 너 내일 와, 숙제로.
안녕히 계세요.
가져오.